본격적으로 밥 먹을 시간. 어머니의 필살기 집밥 만들기가 시작됐는데요. 오늘의 메인 요리는 사슴고기로 만든 보양식 갈비찜입니다. 한번 데쳐서 씻은 사슴갈비를 다시 한번 끓인 후 특제 간장 소스를 넣어 자박하게 졸이면 갈비찜 완성! 사슴갈비찜과 찰떡궁합인 청양고추로 칼칼한 맛을 더해 고기 먹을 때 안성맞춤인 은우 씨가 제일 좋아하는 콩나물국까지!
오. 와, 시원하겠네요.
타지에서 홀로 공부하는 늦둥이 딸을 위해 영양 만점 재료들과 사랑으로 요리한 어머니의 집밥이 차려졌습니다.
예.
은우가 제일 좋아해요? 와, 아직 육회랑 약간 핏기도 좀 있어요.
어머.
이거 자체가 다 맛있는 거죠.
그렇지.
처음 봐요.
아들들보다는 딸에게 더 많이 먹였다는 영양의 보고 녹용 육회. 그 맛은요?
어때요?
식감이 고소한데 진짜?
오.
고소합니다.
오.
어디에서나 쉽게 맛볼 수 없는 은우 씨가 제일 좋아한다는 사슴고기 갈비찜도 먹어봤는데요. 특유의 향이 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쫄깃한 식감에 홀딱 반했습니다.
오.
와, 근데 엄청 쫄깃쫄깃해요. 개운한 맛을 원할 때 먹은 칼칼한 콩나물국 한 입은 환상, 판타스틱 그 자체였습니다.
너무 오늘 맛있게 먹어서 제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드릴 거예요.
음.
짜잔! 우리 은우 씨의 선물입니다.
아이고.
사랑하는 엄마 아빠에게. 은우예요. 날이 추워지더니 벌써 겨울이 왔네요. 전화할 때마다 두 분 다 바쁜 것 같아서 마음이 쓰여요. 이제 나이가 나이인 만큼 쉬엄쉬엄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버지는 집의 기둥이라면 어머니는 지붕 같은 느낌이에요. 기둥이 없어도 집은 무너지지만 지붕이 없어도 집은 아무런 쓸모가 없으니까요. 저를 사랑하는 만큼 당신의 몸도 챙겼으면 좋겠어요. 항상 사랑합니다. 딸 이은우 올림.
아빠도 엄마도 같이 건강 챙기면서 열심히 쉬엄쉬엄 할게.
꼭 네 꿈을 이뤘으면 좋겠다. 엄마는 응원한다. 사랑한다. 우리 딸.
음.
은우야, 공부 열심히 하고 방학하면 집밥 먹으러 와라잉.